팔십팔 세의 어르신이 미스터 선발대회에 출연한다면, 참가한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또 그러한 대회에 참가를 하고 보다 젊으신 분들을 다 제치고 우승을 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실제로 그런 일이 대구에서 있었습니다. 팔십팔 세의 서영갑 할아버지가 미스터 코리아, 미스터 코리아 이런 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한 것입니다. 그분은 본래 어떤 일을 하셨던 분인가 봤더니 평생 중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셨던 영어 선생님이셨어요. 근데 육십삼 세에 퇴직을 하고 요즘 시쳇말로 멘붕이 온 거예요. 야, 이제 앞으로 나는 뭘 하면서 살아야 되나. 그러다가 미스터 선발대회에 참관을 하고 구경을 갔다가, 아, 바로 저거다. 내가 앞으로 저 일을 하고 살아야겠다 하고 헬스클럽을 등록을 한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한테, 여보, 나 이제 헬스클럽에 나갔고 미스터 선발대회에 나갈 거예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이 영감 미친나? 어? 팬티 한 조각 입고 뭐 하려고 하는 거나? 그래서 그런데도 이 할아버지는 자신의 신념을 꺾지 않고요, 열심히 아, 헬스클럽에 다닙니다. 그리고 너무 좋으니까, 몸이 건강해지니까 동창들한테 너희들도 가라고. 그랬더니 그 중에 동창들은 이 문딩이 자식아, 응? 그러면서 야, 거기서 운동하다가 뼈라도 다치면 그 병원 치료비가 더 들어가지 그걸 뭘 하고 있냐고, 그냥 걷기나 하라고. 그러면서 볼멘 소리를 하던 동창들은요, 한 이십 년 지났잖아요. 육십사 세니까 팔십팔 세가 됐으니까 이십 년 좀 넘게 지났는데, 동창회에 모이면 당시에 같이 운동을 시작했던 분들은 여전히 건강한 모습으로 동창회에 나오고, 그때 그 서영갑 할아버지 말을 듣지 않았던 분들은요, 다 벌써 저 세상으로 가거나 지팡이를 짚고 그렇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분의 삶을 보면서 정말 점수를 너무 많이 드리고 싶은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념, 그 신념을 굽히지 않고 삶으로 그대로 실천했다는 것입니다. 그분한테 전화를 걸면 이렇게 이런 멘트를 한다는 것입니다. 근육은 나이가 없다. 서영갑입니다. 이렇게. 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념과 생각과 그것을 그대로 삶으로 실천한다고 하는 것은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기독교 교육을 가르치는 박상진 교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작금의 한국교회 교회학교에서의 가장 큰 위기가 어디서 왔는가? 그분은 이런 얘기를 해요. 교사들과 그들이 가르치는 교육 내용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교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먼저 하나님 말씀에 자신이 헌신하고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적으로 가지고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되는데, 열심히 공부는 하고 그 지식을 전달하지만 그거는 공허한 메아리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고 한국교회 교회학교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교사들과 그들이 가르치는 교육 내용과 일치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삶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신앙생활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대로, 우리의 삶은 그대로, 그냥 우리의 삶은 그대로 아니에요. 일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보게 됩니다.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유대 사회에서 상당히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그들의 삶의 가치관에 있어서 무게중심을 어디에 뒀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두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매일같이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의를 이룰 수 있도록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아, 가장 율법을 잘 알고 율법을 실천하는 사람이고 율법을 통해서 의를 이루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존경해야 된다. 그런 가운데 강한 리더십과 그러한 특권이 그들에게 쥐어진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비추면 비추고 조명하면 조명할수록 어떤 일이 생깁니까? 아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죄가 많구나. 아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너무 큰 죄인이구나. 겸손해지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율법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아, 율법을 통해서 의를 이룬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짐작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이러한 하나님 앞에 유대인들 사람들 앞에 정직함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선택했느냐? 외식과 거짓과 위선을 선택했습니다. 마치 자신들은 율법을 통해서 자유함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는 삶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위선을 선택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율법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삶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표현했어요. 저들은 회칠한 무덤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회칠해서 하얗고 빛이 나고 화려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이미 다 썩을 대로 썩은 시체로 가득한 인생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바리새인과 다르십니까? 한글을 모르십니까? 근데 거기에 저는 당신은 바리새인과 다르십니까? 라고 붙이고 싶었는데 당신은 그러면 저는 포함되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바리새인과 다르십니까? 우리 모두는 정말 바리새인과 다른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씀에 집중하는 사람들이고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삶의 일치를 이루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부족하다. 한 주간을 묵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선포된 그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며 살려고 하지만 우리의 육신의 소욕이 너무 커서 한계가 있어서 그 앞에 좌절하는 우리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한 주 한 주 하루하루 살기를 원하지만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부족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인 거예요. 언제까지요? 우리는 임종을 맞이하는 순간까지도 하나님 저는 부족해요. 아니다. 너 애썼다. 고생했다. 수고했다. 너 정말 너의 수고와 헌신이 교회를 살렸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고백하고 우리는 하나님 부족해요, 부족해요, 저를 붙잡아 주세요 라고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 앞에 정직한 그리스도인이, 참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 당시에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한 가지 오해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율법과 선지자를 폐하러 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냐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산상설교의 말씀 중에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그리고 중간을 생략하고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형제에게 노하는, 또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도 살인한 것이다. 그렇게 확대를 하십니다. 또 이십칠 절에 보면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 육체적인 간음뿐만 아니라 이 마음에서 정신적으로 이미 마음을 품으면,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 간음하였다라고 확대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구약에 있는 율법과 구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폐하고 새로운 것을 말씀하시는구나, 그렇게 오해를 한 것입니다.
율법은 토라입니다. 선지자는 예언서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물론 거기에 시가서가 첨가됩니다. 예수님은 구약을 부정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구속사의 물줄기 중에 물줄기로 한 물줄기를 이루며 흘러가는 거예요. 태초에 하신 주님의 말씀, 요한계시록의 말씀과 동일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구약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뭐 어떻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까? 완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구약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언약을 주님의 오심으로 이 대림절 기간 완성되었고 우리에게 또한 부활의 소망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을 주시기 위하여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신앙인인가, 더 나은 의를 이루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이룰 수 있는가, 이것을 완전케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그 모습이 어떻게 본문 가운데 증거되고 있을까요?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연구한 사람들입니다. 율법 전문가, 전문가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율법에 있는 그 글자, 문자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율법의 조항들을 세밀하게 구분해서 세칙을 만들고 그 율법을 하나하나 지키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역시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율법이라고 하는 이 물, 문자의 틀에 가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거기에 갇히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러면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이 안에만 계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초월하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의 본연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만약에 제가요, 사정이 있어서 몇 개월 동안 선교지에 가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임시적으로 또 뭐 여기 목사님이 계시고 목회를 샛별교회가 해 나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사도 바울의 경우가 그런 경우가 있었겠죠. 근데 교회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 선교지에 있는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이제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아, 그런 부분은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한 열 페이지 가량의 편지를 보냈다고 생각해 보세요. 교인들이 그 편지를 읽고서 아, 이건 이렇구나 이렇구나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제 마음이 그 편지 열 장에 다 담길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여 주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의롭게 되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갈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긴 하셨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문자에 가두지 마십시오. 우리들의 틀에, 우리들의 프레임에 하나님을 가두지 마십시오. 중세, 아, 중세 시대에 성자로 추앙받던 프란체스코, 성 프란체스코라고 하는 분이 계시죠. 그분이 이제 수도원에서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어느 날 사십 일 금식에 들어갔습니다. 아, 기도하며 묵상하며 또 하나님을 깊게 바라보며 사십 일 금식 기도 가운데 들어가서 제자들도 스승을 따라서 한두 명씩 그 금식에 참여하기 시작했고, 다 한 명, 두 명 참여하다 보니까 그 모든 제자들이 다 금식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밤마다 주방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제자들이 야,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가봤더니 어떤 한 그러한 제자가 너무 배가 고팠는지 밤마다 혼자 수프를 끓여서 그걸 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른 제자들이 야, 이놈이 문제였구나 하면서 그 제자를 붙잡아다가 스승이었던 프란체스코 앞에 세우면서 선생님, 우리가 아주 오늘 못 쓸 놈을 찾았습니다.
다 선생님도 금식하고 우리가 다 금식하는데 밤마다 수프를 끓여 먹는 이놈을 잡았습니다 라고 대령을 한 거죠. 그때 프란치스코는 가서 그 스프 그릇을 갖고 와라. 그 에, 대접을 갖고 와라. 뭐 하여간 뭐 그 그릇을 갖고 와라. 갖고 왔더니 선생님이 한 숟갈을 그냥 먹는 겁니다. 제자들이 충격에 빠졌죠. 내가 사십 일 금식하는 이유는 나의 의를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다. 예수님을 보다 깊게 묵상하고 예수님의 성품을 묵상하고 주님 가신 그 길을 묵상하기 위함이지 내가 너희보다 우월하다고, 우리 신앙이 우월하다고 자랑하기 위해서 금식한 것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길이 되고 등불이 되고 우리의 나아갈 방향을 조명해 줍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 뒤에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해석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신앙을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뭐 저를 포함해서 한국교회 또 우리 교회 뭐, 뭐 한국교회 전체를 바라보며 아마도 우리가 세 종류의 성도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신앙생활이냐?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이 계시지 않나. 그러니까는 어떤 율법의 조문, 조항 하나하나 어떠한 것에 대하여 율법주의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묵상하고 주님의 마음을 담고 주님 가신 그 길을 겸손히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마치 율법의 어떤 하나의 조문이 되어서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자꾸 사람들을 비난하고 지적하고 몽둥이가 되어서 십자가가 되어야 되는데 몽둥이가 되어서 그거로 막 교인들을 때리는 그러한 율법주의 신앙에 사로잡힌 교인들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신앙은 무엇이 위험하느냐? 공동체성을 파괴합니다.
다른, 다른 성도들을 지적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막 자신의 교만을 자랑할 때 결국에는 공동체가 전체적으로 위험에 빠지고 그리고 자신도 위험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주의 신앙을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어떤 교인들이 있느냐? 바로 바리새인보다도 못한, 더 낫지 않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을 바라보면 그들의 삶이 믿음을 받들어주지 못합니다. 수반하지 못해요. 행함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그들의 삶으로 믿음의 증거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리차드 니버라고 하는 사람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면을 갖고 있다. 지적인 면, 정적인 면, 의적인 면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적인 동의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의 그러한 감동, 하나님 마음에 공감하며 또 우리의 삶이 의롭다 인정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입술에서는 주여 주여 예수 예수 나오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서 너무 먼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한 정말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에 헌신하며 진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진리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해외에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 영어가 참 중요하더라고요. 뭐, 뭐 핸드폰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영어를 통역하는 그런 웹도 있지만 그래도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생각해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얘들아 다른 건 몰라도 영어 공부는 열심히 해라 그렇게 제가 잔소리처럼 얘기하는데 아이들이 하나도 안 듣습니다. 그러다가 큰 아이가, 큰 아이가 어, 몰에 있는 그 옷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는데 대형 몰이다 보니까 누가 많이 왔다 갔다 합니까? 뭐 일본에서도 오고 미국에서도 오고 외국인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어, 그 영어로 이렇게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한계가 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깨닫고 아빠 영어를 정말 공부해야겠어요.
그리고 지금은 동생들한테 너희가 영어 공부 열심히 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누가 강조해도 자신이 진리 안에서 자유를 느끼지 못하면 그 진리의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이에요. 그 말씀을 먹어야, 그 말씀에 순종하고 헌신해야 결국에는 우리가 살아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의가 바리새인보다 나아, 나아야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가장 하나님께 가까이 있다라고 여겨졌지만 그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했기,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충족시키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 앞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날마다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율법의 모든 요구를 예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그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나눌 때 바리새인보다 낫다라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대림절, 우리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완성케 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또 예수님의 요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족되어 하나님 말씀에 헌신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